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그래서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됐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리고에 가셨습니다. 여리고에 머물렀던 주님께서 여리고를 떠나시려고 합니다. 그때 여리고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바디매오가 주님의 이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잠잠하라. 꾸짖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한 번 잡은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다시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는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그는 거지였습니다. 그가 자기 인생을 변화시킬, 자기 인생을 바꿀, 자기 삶을 바꿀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내가 이번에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내 삶이 바뀌고 내 환경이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뀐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그는 안간 힘을 써서 부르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하여 바디매오는 눈을 뜹니다. 지금까지 구걸하던 깡통과도 이별합니다. 지금까지 입고 있던 누더기 옷과도 이별합니다. 좌절의 자리, 낙심의 자리, 절망의 자리 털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내게 한 번 그 기회가 주어지면 절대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 방해를 뛰어넘고, 장벽이 있다 할지라도 장벽을 뛰어넘고 그 기회를 반드시 주님 만나는 기회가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때 잡아야 됩니다. 그 기회를 통해서 인생도 바뀌고 삶도 바뀌고 환경도 바뀌는 거예요.
바디매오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바디매오는 잘 잡았습니다. 놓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기회를 통해서 그는 인생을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님 믿고 가는데 믿음 가운데서 한 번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과거에 주님을 만났던 분들은 다시 한번 만나야 됩니다. 그때 우리 삶이 바뀌는 겁니다. 그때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자기 인생을 바꾸려고 주님을 붙잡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도와준 것이 아니라 잠잠하라 꾸짖습니다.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고 그가 계속 소리 지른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인 당신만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 삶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만약 바디매오가 이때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하면 그는 계속 소경으로 살았을 것이며 계속 부끄러움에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주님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그 기회를 붙잡으니 주님께서 그 인생도 바꾸시고 눈도 떠지게 만드시고 성경에 그의 인생이 기록되는 놀라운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끝까지 부르는 것이 주님을 만날 기회를 붙잡는 거예요. 주님은 어떻게 붙잡는가 하면 그 이름을 부른 겁니다. 끝까지 그 이름을 부른 겁니다. 그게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주님 만날 기회가 내게 왔다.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을 붙잡는 겁니다. 주님 만날 기회만 붙잡으면 바디매오처럼 우리도 인생도 바뀌고 환경도 바뀐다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그랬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의 운명이라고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만나기만 하면 내가 태어난 모든 환경도 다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시편 30편 6절 말씀 보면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길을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제게 미치지 못하리라. 주님 만날 기회를 타서 기도하는 사람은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절대 그에게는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 만날 기회를 타서 기도해서 주님 만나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환난이 오고 어떤 고통이 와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사람한테는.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만날 기회를 잡아야 돼요. 주님 만날 기회를 타야 됩니다. 주님을 만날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가 이때다 싶었을 때에 부지런히 기도하면 그때 주님이 만나 주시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님 만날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언젠가는 내게 주님 만날 기회가 올 것이다. 언젠가는 내가 주님 만나서 내 인생을 바꿀 것이다. 앉아있던 자리를 옮긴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계속 앉아있다가 그날 주님 만난 거예요. 그때 주님이 거기 오신 거예요. 바디매오는 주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 만날 기회를 잘 붙잡아야 돼요. 오늘이 그날로 잡고, 오늘이 내 인생을 바꾸는 날로 잡고, 지체치 말고 그분을 부르기 시작하면 주님 반드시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에 무릇 경건한 사람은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기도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이때다. 지금 기도해야지. 지금 붙잡아야지. 놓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 8장 17절 말씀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간절히 주님을 찾았기 때문에 주님 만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능력의 주님을, 해결의 주님을, 역사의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 은혜의 주님을 만나고 사랑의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주님을 수없이 수없이 만났지만 만날 때마다 그분은 새롭고, 만날 때마다 기쁘고, 만날 때마다 감사하고, 만날 때마다 되게 큰 힘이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또 그 주님을 만나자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축복의 주님을 만나요. 할렐루야. 내 삶을 넘치게 하시는 그분을 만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기회가 내게 왔다. 그러면 절대 놓치지 말고 그 기회를 꼭 붙잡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오늘이다. 이 시간이다. 이사야 55장 6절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분이 가까이 계실 때라는 거예요. 보세요. 지금 바디매오가 여리고 길가에서 지금 구걸하고 있는데 주님이 거기 오셨잖아요. 지금 주님이 가까이 오셨잖아요. 그때가 주님을 만날 때였어요. 왜? 그분이 가까이 오셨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그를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불러라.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심령에 감동이 오고 내 심령에 확신이 오고 내 심령이 뜨거워질 때 그때가 주님 만날 때예요, 여러분. 그때 주님을 부르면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5장 21절로 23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을 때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가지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내 딸이 흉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한 말씀을 대답지 않고 막 가십니다. 주님이 막 멀어져요. 근데 이 여인이 주님을 따라가요. 왜? 가까이 계실 때에 불러야 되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이 소리 때 주님께서 오신 것이 아니라 그냥 가시는 거예요. 주님과 거리가 멀어져요. 지금. 그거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따라갑니다. 따라가면서 소리 지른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주옵소서, 내 딸이 흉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계속 주님을 따라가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주여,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오니 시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한 말씀 하셔서 돌려보내세요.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주셔서 개들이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주님께서 이 말을 하시는 그 순간에 그 여인이 어느새 주님 앞에 와서 딱 엎드려 있어요. 주여 옳소이다. 주여 맞습니다. 그렇습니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을 들으신 주님께서 주님께 칭찬하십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자 그 시에 그의 딸이 낫습니다. 주님 만날 기회가 응답의 기회가 온 겁니다. 해결의 기회가 온 거예요. 누구든지 주님 만날 기회를 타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다 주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만날 수 있는 기회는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거 잘 생각해야 됩니다. 기도는 평안할 때도 할 수 있지만 어려울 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꼭 평안할 때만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려울 때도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또 반대로 어려울 때만 기도가 되는 게 아니라 평안할 때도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기회는요, 인생을 바꾸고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 거예요, 여러분. 내 심령 가운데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면요, 그 생각이 일어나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내 삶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을 준다는 겁니다. 기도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기도에 도전받고자 하는 이 심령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다. 바디매오도 주님께 기도해서 인생이 바꿔지는 것이고, 두로와 시돈 지방의 이 가나안 여인도 주님께 기도해서 삶이 바꿔진 거예요. 그게 기회를 붙잡은 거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2절로 9절 말씀 보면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행각이 있었는데 거기에 많은 병자들이 연못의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가끔 천사들이 내려와서 그 물을 동하는데, 물이 동했을 때 그 연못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고침을 받습니다. 근데 거기에 38년 된 병자가 거기 누워 있었어요. 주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보시고 말씀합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너 고침받고 싶으냐? 너 아주 병든 지 오래된 것 같은데 너 고침받고 싶으냐? 주님의 이 부르심에 주여 물이 동할 때 나를 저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38년 동안이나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주여 나를 저 물속에 넣어주소서. 나를 도와줄 자가 아무도 없나이다. 그자 주님께서 지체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그러자 38년 동안 고통받던 사람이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 버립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면 결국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기다리고 기다리면 때가 옵니다, 여러분. 그에게 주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 현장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현장에 찾아오시고, 오늘 환경도 찾아가시고, 오늘 가정도 찾아가셔서 주님께서 반드시 만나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입혀질 줄로 믿습니다. 시편 40편 1절 말씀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다리고 기다리면 결국 주님의 능력을 맛보게 돼요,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이 주님 만날 날이라 생각하시고, 이 시간에 주님 만날 날이라 생각하시고, 내가 주님 앞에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그 권능을 보고자 내가 기다려왔습니다. 주여, 오늘 내게 일하소서, 오늘 내게 역사하소서, 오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가정도 주께 맡기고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오늘 변화시켜 주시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 가정 주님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내가 사업을 경영하는 가운데도 힘들고 어려웠지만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지금 역사하실 걸 알았기 때문에, 도와줄 걸 알았기 때문에, 만나줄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문 닫지 않고 기다려왔습니다. 주여, 오늘 나를 만나 주옵소서. 오늘 내게 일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나중에 보면요, 기다린 것도 내가 기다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만나 주시려고 기다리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 힘든 사업 그냥 문 닫고 싶을 때도 많잖아요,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만두고 싶을 때도 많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걸 이렇게 견디고 저렇게 견디고 계속 견디면서 기다립니다, 여러분. 그거 내가 기다린 것 같지만 내가 기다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만나 주시려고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하는 그 동족업계에서 다 떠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포기하고 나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주가 올려주려고, 귀하게 대접받게 만들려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기다렸으면요, 오늘 그 주님을 만날 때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견디면서 기다려왔다면 오늘 주님 만날 때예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만나 주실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1절로 5절 말씀은 잘 아시는 말씀인데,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를 찾아가잖아요. 찾아가 말합니다. 나에 대한 원수를 갚아주옵소서. 내 원한을 풀어주옵소서. 계속 찾아가고 찾아가고 찾아갑니다. 그러자 불의한 재판관이 어느 날 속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저 여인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 여인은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이 좋아서 기도한 거 아니잖아요. 심령은 무너지고 낙심되고 절망이 되었지만 기도할 수밖에 없으니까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기도할 수 없는 때가 오히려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난 그 환경 가운데 기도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근데 도리어 그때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이고 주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여러분. 주님 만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만납니다. 이 도시에 억울한 누명을 쓴 여인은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오히려 그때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할 수 없는 경우가 오히려 내게 기도의 기회를 줍니다. 더 힘있게 기도할 수 있는, 더 악착같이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그런 가운데 기도하지 않고 나가 떨어지는 사람 가끔 있어요, 하나씩은. 그렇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내는 사람은 도리어 그때 더 악착같이 기도합니다. 도리어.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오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보면 다리오 왕이 어떤 신에게든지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는 어명을 내립니다. 다니엘은 지금까지 기도해왔던 사람입니다. 평소에 꾸준히 기도해왔던 사람입니다. 근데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 와버린 거예요, 지금.
그런데 다니엘은 오히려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어버리고 계속 기도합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겁니다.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도리어 주님 말씀 기도가 된다. 기도할 수 없으니까 그걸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열심히 기도해서 주님을 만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 말씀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christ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겠습니다. 계속 기도하다 보면, 끝까지 기도하다 보면 주님 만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하면 주님 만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면 주님 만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기도할 겁니다. 아이고, 왜 나는 주님이 안 만나주실까? 아니요. 기다리고 기다리면 만날 때가 와요. 왜 주님 내게 역사하지 아니할까? 아닙니다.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면서 반드시 만나줄 때가 와요, 여러분. 주님도 금방 만나주고 싶지만 주님께서 우리보다 더 앞선 계획을 가지시니까 기다렸다가 일하시면 더 좋기 때문에, 기다렸다 역사하시면 더 좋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믿음을 단련하시고 우리 삶을 조성하시고 그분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기다렸던 그때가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욥기 1장 20절로 22절 말씀을 보면 욥은 동방에서 제일 큰 부자였습니다. 근데 그 모든 재물을 다 잃어버렸고 열 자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그가 경배하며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요 이름이 찬송 받으실지니다. 기도할 수 없고 찬송할 수 없고 감사할 수 없잖아요. 재산 다 잃어버렸잖아요. 열 자녀를 다 잃어버렸잖아요. 기도할 수도 없는 상황이요, 감사할 수도 없는 상황이요, 찬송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는 기도도 했고 감사도 했고 찬송도 했다는 거예요. 그래야 욥은 결국 갑절의 복을 받아요.
우리는 기도했으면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했으면 계속 감사하는 거예요. 찬송했으면 계속 찬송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누가복음 2장 30절 38절 말씀 보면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나오는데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 있습니다. 근데 84년 동안 기다려서 초림으로 오신 주님을 그가 만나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한 역사를 기다렸잖아요. 하나님의 그 능력을 기다렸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시면 내 삶이, 내 환경이 주님의 권능 가운데 들어간다. 오늘 이 시간이 그날로 잡고 그 시간으로 잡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 말씀 믿고 120명의 무리가 가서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하루 기도했습니다. 이틀 했습니다. 5일 했습니다. 일주일 했습니다. 열흘 기도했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기다리면 주님 만나요, 여러분. 기다린 분들은 반드시 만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는 만나 주시려고 메시지를 주는 것이에요. 만나겠다고 메시지를 주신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역사를 꼭 일으켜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그래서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됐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